사람은 죽으면 어디로 가는걸까? 이 질문 너만 하는 거 아니야. 수천 년, 아니 수만 년 전부터 인간이 날마다 던졌던 질문이야. 바위에다 새기고 책에다 쓰고 그림으로 그렸지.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다른 이유가 뭔지 아냐? 죽음을 의식하고 그 이후를 상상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야. 그 말인즉슨 인간은 죽는다는 걸 아는 유일한 생명이란 말이지. 근데 말이야, 죽은 다음에 어디 가는지 그걸 지금 살아있는 네가 어떻게 알겠냐? 솔직히 말해봐. 아무도 몰라. 모른다고. 신이 있다고 믿는 사람도, 없다고 믿는 사람도, 과학자도, 철학자도, 신부님도, 스님도, 목사님도 다 그냥 추측이야. 뻔뻔하게 진실을 말하는 척하는 사람도 결국은 두려운 거야. 그래서 누군가는 천국을 믿고, 누군가는 환생을 믿고, 또 누군가는 죽으면 그냥 끝이야, 블랙아웃이라고 말하지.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무서우니까, 외로우니까, 알고 싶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살아있는 지금을 어떻게든 납득하고 싶으니까. 근데 너 진짜 궁금한 거 그게 맞아? 죽으면 어디 가는걸까? 이게 겉으로 드러난 질문이지만 사실 너 속으론 다른 걸 묻고 있는 거잖아. 죽고 나면 나란 존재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살아온 의미는 뭐야? 죽음이 끝이라면 지금 살아있는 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울까? 사랑했던 사람은 어디 간 걸까? 또 만날 수 있을까? 이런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좀 똑바로 말하자. 네가 알고 싶은 건 죽은 이후의 주소가 아니라 그 이후에도 내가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그걸 누군가 그래, 없어지지 않아 라고 말해주길 바라는 거잖아. 근데 내가 그걸 네 기분 맞춰주려고 거짓말 해줄까? 절대 안 해. 왜냐면 그거 해준다고 너한테 도움이 안 돼. 그냥 잠깐 편안해지는 위로일 뿐이고 현실은 하나도 안 바뀌어. 죽음. 그거 너 지금도 매일 경험하고 있어. 사람은 하루에 몇 번씩 죽음 같은 순간을 겪어. 잠들 때, 사랑이 끝날 때, 누군가 떠날 때, 오래 정든 곳을 떠날 때, 실망하고 무너질 때, 꿈을 포기할 때. 그때마다 너는 네 안에 있던 무언가를 잃어. 그리고도 살아있잖아. 그게 인간이야. 죽음을 너무 멀리 있는 거라고 착각하지 마. 넌 이미 죽는 걸 잘 알고 있어. 문제는 그걸 제대로 보려고 안 한다는 거지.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결국 살아있는 지금 이 불안하고 허무하기 때문이야. 지금 너 진짜 만족하고 살아? 아니잖아. 그러니까 죽음이 더 무섭고 더 궁금한 거야. 죽으면 끝이라면 나는 도대체 뭘 위해 이 고생을 하나?
이 질문이 마음속에 붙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죽음이 궁금한 게 아니라 살아야 할 이유를 모르는 거야. 사람이 죽어서 어디로 가냐고? 간단하게 말해줄게. 과학적으로 말하면 몸은 분해되고 흙으로 돌아가. 뇌는 활동을 멈추고 전기 신호는 사라져. 네가 기억하고 느끼고 사랑했던 것들 다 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별표 별표 그 자체로 끝 별표 별표이란 거지. 종교적으로 말하면 사람은 영혼이 있고 그 영혼은 어떤 세계로 간다고 해. 천국, 지옥, 극락, 윤회 등등. 다 사후 세계가 존재한다고 말해. 그리고 별표 별표 그 삶에 따라 보상이 다르다. 별표 별표고 해. 철학적으로 말하면 죽음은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것이야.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른다는 걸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해. 죽음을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 덕분에 지금의 삶이 의미 있다고 보는 거야. 그럼 넌 이 셋 중 어디에 끌려? 아마 확신이 없을 거야. 왜냐? 너는 아직 안 죽어봤으니까. 근데 이거 하나는 확실히 말할 수 있어. 지금 이 글 읽고 있는 너는 살아있어. 그리고 살아있는 동안은 죽음을 논할 자격은 있지만 정답을 갖고 있는 건 아니야. 그건 겸손하게 인정해야 돼. 하지만 살아있는 동안 해야 할 건 분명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살아야 해. 그래야 죽음이 와도 후회가 없거든. 이 말 교과서 같은 소리 같지? 근데 이게 진짜야. 죽음이 두렵다는 건 살아있는 동안 제대로 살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야. 넌 아직도 누군가한테 미련 있고, 하고 싶은 말 못했고, 가고 싶은데 못 갔고, 용서도 안 했고, 꿈도 밀어놨고, 그쵸? 그러니까 죽음이 무섭고, 불확실하고, 어디로 가는 거지? 하면서 떠는 거야. 야, 똑바로 좀 살아. 그럼 죽으면 진짜 끝일까? 모를 일이지. 근데 잘 생각해봐. 죽고 나서 어디로 가는지 보다 중요한 건 그 전에 어떻게 살아있는가 아니겠냐? 죽고 나서 천국에 가고 싶은 사람 치고 정작 이 세상에서는 지옥처럼 사는 사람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이중잣대지. 왜 죽은 뒤에만 좋은 곳 가려고 그래? 살아있는 지금은 왜 지옥처럼 놔두냐? 진짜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살아있으면서도 만들 수 있어. 어떻게? 마음을 좀 덜 복잡하게 해. 미워하는 사람 너무 붙잡지 마. 하루하루를 좀 더 똑바로 느끼고 살아. 사랑은 진짜 줄 수 있을 때 줘. 감사는 그날 그날 표현하고 자. 그리고 괜히 머리로만 인생 살지 마. 가슴으로도 좀 살아. 그러면 죽을 때쯤에는 어디로 가는가 보다 여기까지 어떻게 살아왔는가가 더 중요해질 거야. 그게 진짜 인생의 마무리지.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한 얘기 하나 한다.
잘 들어. 네가 죽어서 어디로 가는지는 아무도 몰라. 하지만 네가 살아있는 동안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어떤 자국을 남겼는지는 분명히 남아. 누군가한테 힘이 되었던 기억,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줬던 손, 같이 웃었던 그 시간, 사랑한다고 말했던 순간. 이건 없어지지 않아. 사람은 죽어도 그 기억은 다른 사람 안에서 살아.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할 시간에 내가 누군가의 기억에 어떤 사람으로 남을 것인가를 고민해. 그럼 너는 절대 헛되게 살지 않을 거야. 죽음? 그거 언젠간 와. 누구한테나 공평하게 와. 근데 어떤 사람은 죽고 나서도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살아있어도 이미 죽은 듯 살지. 너 어떤 쪽이 되고 싶냐? 정리해준다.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몰라. 단정하지 마. 그거보다 지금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해. 죽음을 두려워하는 건 네가 지금 불완전하게 살고 있기 때문이야. 남는 건 재산도 명예도 아니야. 네가 남한테 준 기억, 감정, 시간. 그러니까 죽음을 겁내지 말고 지금을 똑바로 살아. 그러니까 제발, 죽으면 어디로 가는걸까? 이런 질문만 붙잡고 살지 마. 지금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게 훨씬 더 급하고 중요해. 정신 차려. 인생은 기다려주지 않아. 그리고 잊지 마. 죽음을 생각할 수 있다는 건 아직 네가 살아있다는 증거야. 그건 기회다. 놓치지 마라.